식사를 준비하는 경옥 씨. 평소 채소 위주의 한식으로 건강하게 식사를 챙기는 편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있으니까 식사는 건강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채소 위주로 먹는 편이죠. 그리고 밥량은 어, 조금 줄여서 어, 먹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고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시도하며 건강이 무너진 경옥 씨. 이제는 올바른 방법으로 습관을 고치려 하지만 이미 찾아온 질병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매년 끝을 보지 못하는 다이어트. 몇 년째 비만의 몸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올해 예순네 세 송경옥 씨가 그 주인공인데요. 올 여름에도 독하게 다짐했지만 더운 날씨와 느슨해진 마음으로 여전히 몸이 무겁다는 그녀.
아유,
부지런히 청소를 하던 경옥 씨가 갑자기 앓는 소리와 함께 주저앉았는데요.
어, 어머니 어디 안 좋으세요?
아, 제가 요즘에 관절염이 생겼어요. 네, 몸무게가 아무래도 많이 나가서 그런지 무릎에 그 무리가 가는 것 같아요. 아, 걸을 때도 이렇게 쿡쿡 쭈시고 이렇게 점점 좀 통증이 심해지는 것 같아요.
살이 찌면서 관절염이 생겼다는 그녀. 현재 그녀의 몸무게는 칠십 킬로그램으로 고도 비만 직전 상태입니다.
오십 대에 이렇게 들어서면서부터 이, 삼 킬로그램씩 이렇게 꾸준히 찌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어, 예전에는 하루 이틀만 관리해도 이 킬로그램는 금방 빠졌거든요. 근데 중년이 되니까 어, 살 빼는 게 정말 쉽지 않네요.
그녀의 건강이 심각한 문제인 이유, 팔다리가 가늘고 뱃살이 많이 찐 체형 때문인데요.
보시다시피 팔다리는 그냥 <laughs> 가늘잖아요. 근데 이렇게 배만 나왔어요.
근육이 빠진 팔과 다리가 무거운 뱃살을 이기지 못하는 거미형 체형. 그로 인해 찾아온 질환은 또 있습니다.
어, 이렇게 배만 나온 거미형 체형이 되다 보니까 아유, 그냥 몸에 지방만 많고 근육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렇게 골다공증까지 찾아왔어요.
근육 부족으로 뼈에 가는 자극이 약해지면서 골다공증까지 진단받은 건데요.
점점 팔다리 근육이 빠져나가니까 사고도 생기더라고요. 길을 걷다가 잘못 넘어져서 분쇄골절이 왔어요. 손목 뼈가 으스러진 거죠. 뼈가 으스러지는 게 정말 위험한 거라고 들어서 너무 무서웠어요.
거미형 체형 때문에 사고까지 겪은 후 손목에 깊게 남은 흉터. 비만은 그녀의 일상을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경옥 씨가 비만에서 벗어나기 위해 매일 하는 게 있다는데요. 바로 운동입니다.
관절의 통증이 고통스럽지만 살을 빼기 위해서 매일 운동을 빼놓지 않는다는 그녀입니다.
근데 매일 이렇게 운동을 하세요?
너무 힘들고 관절 통증 때문에 아프기도 한데 그게 다 살 때문에 생기는 통증이니까 살을 빼야 나아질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식사를 준비하는 경옥 씨. 평소 채소 위주의 한식으로 건강하게 식사를 챙기는 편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있으니까 식사는 건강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채소 위주로 먹는 편이죠. 그리고 밥량은 어, 조금 줄여서 어, 먹고 천천히 꼭꼭 씹어서 먹고 있어요.
정성스레 담은 음식을 가지고 탁자로 향한 경옥 씨. 그런데 식사를 하기 전 무언가를 꺼내는데요. 그녀가 꺼내든 건 다름 아닌 혈당 체크기입니다.
어머니 당뇨가 있으세요?
제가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았어요. 살이 찐 사람들한테 많이 오는 질병이 당뇨라고 하더라고요. 더 심해지지 않게 어, 관리를 해야 돼서 매일 식전 혈당을 체크하고 있어요.
비만한 사람들에게 많이 찾아오는 질병, 당뇨. 경옥 씨의 식전 혈당은 백사십으로 매우 위험한 수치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시도하며 건강이 무너진 경옥 씨. 이제는 올바른 방법으로 습관을 고치려 하지만 이미 찾아온 질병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식사를 마친 경옥 씨가 해야 하는 일이 또 있습니다. 바로 약을 챙겨 먹는 건데요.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으면서 어, 고지혈증 진단도 받았어요. 살찐 몸을 관리하지 않으면 어, 혈관 건강이 한 번에 무너진다는데 제가 딱 그 꼴이 된 거죠. 이미 생긴 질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비만으로 인해 연쇄적으로 찾아오는 질병들. 그녀는 앞으로의 미래가 두렵기만 합니다.
언젠가는 빼겠지 하고 생각했던 과거에 제가 너무 후회돼요. 어, 이제 와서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지만 한 번 생긴 질병이 사라지는 건 쉽지 않으니까요. 지금이라도 얼른 비만에서 벗어나서 건강했던 삶을 되찾고 싶어요.
꾸준히 살을 빼기 위해 노력을 하셨는데도 반복해서 요요를 겪으시고
음.
네.
결국에는 건강까지 저렇게 망가졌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이 되네요.
아. 네, 아니 원장님, 이 비만이 왜 이렇게까지 우리를 위험하게 만드는 거죠?
네, 그건 바로 다이어트 실패로 우리 몸에 쌓이는 내장 지방 때문입니다.
아.
내장 지방이 주는 위험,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이 수조를 우리의 몸이라고 가정하고요.
음, 네.
자, 이걸 우리 몸에 쌓이는 내장 지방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아.
반복되는 요요로 인해서 이런 내장 지방이 우리 몸에 가득해진다.
어머,
어머!
자,
어,
뭐야?
아, 아 뭐야?
어떻게 될까요?
아니 왜 저렇게 변해?
시커먼 건 지금 저게 염증이에요?
독 같아, 독.
뭐예요?
네.
어머머머.
이렇게 이처럼 내장 지방은요, 장이나 간, 심장 등 인체 모든 장기에 달라붙어서 염증 물질을 뿜어냅니다.
어머.
이 염증 물질이 혈관을 타고 전신을 돌아서 정상 세포를 손상시키기 때문에 질병의 위험이 커지게 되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쌓인 내장 지방이 불러오는 질병에는 대표적으로 혈관 질환이 있습니다. 실제로 내장 지방이 있는 사람은 정상인보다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발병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음.
특히 대사증후군은 무려 사 점 이 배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이렇게 망가진 혈관 건강이 부르는 문제, 쓰리고라고 들어보셨죠? 쓰리고.
두 배잖아요, 두
네.
아.
배.
이 쓰리고라고 불리는 이 삼 대 성인병뿐만 아니라 이 돌연사까지 음. 이어질 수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이 노폐물이 쌓이며 좁아지고 또 탄력까지 잃은 이 혈관은 이 동맥경화의 위험을 높이고 급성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과도하게 쌓인 지방을 방치한 남성의 십육 퍼센트 그리고 여성의 삼십이 퍼센트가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아.
아.
자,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음. 자, 비만이 불러오는 끔찍한 질환, 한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
뭐야?
암.
아.
암이 있습니다. 자, 비만은요, 여성의 유방, 결장, 직장, 음. 식도위, 심장, 간, 담낭, 췌장, 자궁내막, 난소 및 신장 등 열 가지 암의 발병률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아이고.
자, 실제로 허리둘레가 십 센티미터 증가하면 여성의 대장암 위험이 십육 퍼센트 증가하고요. 남성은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아.
자, 이뿐 아니라 체질량 지수가 삼십 이상인 여성들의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이 이십삼 퍼센트 높아지고 복부 비만인 사람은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어, 너무 높다.